김태성 이사님, 두 번째 종목 어떤 거 주목하세요?
일단 굉장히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일단 저는 셀트리온을 한번 지금 위치에서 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만약 오늘 강하게 상승을 했다면 제가 다른 종목이라든지 다른 산업을 이야기했을 것 같은데요. 오늘 조정을 받고 있으니 조금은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게, 문제는 이제 코로나19 델타변이, 결국 이제 코로나19의 이제 테마의 순서를 보게 되면 이제 거의 마지막 단계까지 왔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백신 그 다음으로 이제 넘어갈 수 있는 게 치료제. 뭐 렉키로나에 대해서 가타부타 이제 말이 많죠. 일단 델타변이의 효과가 있냐 없냐 이 이야기 때문에 최근에 좀 주가가 많이 흔들리긴 했습니다만은 렉키로나는 처음부터 델타 변이를 겨냥을 한 치료제가 아니에요. 일단 코로나19 기존 부분에 대한 이 치료제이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해외에서 인도네시아에서 지금 판매가 이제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판매가 된다라고 했었을 때는 하반기에 굉장히 실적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한번 드리면서, 기존에 셀트리온 하면 유럽 시장 혹은 북미 시장에서 허주마라든지 램시마 이 부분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많았죠. 여기에 이제 렉키로나까지 이제 추가적인 이 실적 성장에 대한 모멘텀이 붙어준다라고 했을 때는 지금보다는 더 좋은 주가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저는 현재 가격, 현재 흐름 굉장히 매력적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상승을 한다면 당연히 뭐 한 번에 확 오르진 않겠습니다만 그래도 이제 시간을 두고 봤을 때는 35만 원까지의 목표가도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대신에 이제 변동성이 굉장히 많을 수밖에 없는 업황과 이제 산업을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25만 원이라고 하는 굉장히 짧은 손절가를 한번 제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항체 치료제 렉키로나 수출 기대감, 이제 인도네시아에서 긴급 사용 승인 받았는데 아무래도 그 주변 국가, 다른 국가들도 승인을 하면서 수출되겠지 않을까 이런 관점에서 포인트 잡아주셨습니다. 셀트리온 주셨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위탁 생산한다고 하는데 오늘 이 두 종목 다 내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제 내릴 때 차분히 모아가는 전략인 것 같습니다. 셀트리온 오늘의 두 번째 종목으로 이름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두 분 여기서 보내드려야겠네요. 말씀 고맙습니다.